아, 근데 바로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아, 진짜 너무 피곤한데 지금은. 제가 스피드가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고 해놓고 초기 임무 따고 있죠? 이게 DLC 마지막 시나리오인가 본데? 흐름상. 그냥 테라다가 픽한 아이들이겠지 뭘. 요청 많이 받은 애들이랑. 물론 그걸 시나리오적으로 풀어내야겠지만. 이렇게 깔아주는 거 오랜만이네.
축포 쏠게요. 아무리 스피드고 나발이고 해도 축포는 쏴야지.
行け巨大 サイユン、敵をやっつけるのじゃ。これが巨大サイユンの力じゃ。
자, 축포 쐈고 음악 하나 깔게요. 아이, 너 왜 딜 안 나오는데. 기백발라. 에?
なるべく楽して勝つ。とっておきを見せてやる。こいつで足止めして落ちやがれ。
오, 치아가래! 갑시다. 할 만큼 다 했어, 우린. 자, 좋아. 또 뭐 나와? 차원, 뒤틀림. 뭘까? 한 대 맞아보고는 싶은데? 그래봤자 한 방이야. 라이거 정도로도 안 죽네? 안 죽어. 80이나 96짜리 박아야 돼. 기력 147? 안되겠다. 자, 연출 한번 봐주시고.
仲良くしましょう。仲良く。見せてください。あなたの欲望。こっちです。
私にすべてお任せください。さあ。
아!
ああ、たまりません。
조금 늦었다. 더 보려고 그랬던 건데. 못 죽여도 돼, 너는. 이해해.
こっちから仕掛けるわ。
わかった。
無敵清流、四神合一、覇者強年、ゴーマクゼ根剣、ライカのアギトよ、敵を撃て。竜王破山剣、逆鱗だ。
보기 좋아. 흐뭇해 아주. 제가 지금 솔직히 좀 많이 피곤해서 약간 말을 제대로 못해요. 아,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지금은 갑자기. 그런데 왜 미련하게 계속 달리고 있는가 싶으실 텐데, 저는 계속 이거 하면 끝나겠지?
魔人皇帝の力を示す。
끝나겠지? 다 끝내고 속 편하게 자려고 했던 거야, 단순히. 이렇게 될 줄 몰랐지. 계속 뭔가 하나씩 늘어날 줄 몰랐어.
어? 뭐야, 길리엄은 대사가 없어?
お前の行動パターンはお見通しだ。
아, 길 선생님 왜 대사를 안 줬어? 나쁜 놈들.
自動追尾モードセット。行け、スラッシュリッパー。
아니, 지네가 만든 캐릭터인데 지네가 애정을 안 주면 누가 주는 거냐? 물론 우리는 주지. 주는데 아쉽잖아.
これで終わりだ。
존맛. 야, 이거 로딩 너무 오래 걸린다. 문호형 거. 한 화에 두 번 정도 틀면 상관은 없네.
힘차게 달려가자. 빛나는 태양이 우릴 부른다. K-컵
로보수사대
승리는 우리의 것. 무적의 힘에는 강할 자
자 없다. 나쁜 악당 문제 없다. 자, 끝났습니다.
俺とゲッターを止められると思うな。ゲッタートマホークブーメラン。
아니, 야, 끝이 아닌가 본데? 아, 묻힌 끝이 아닌가 봐. 야, 필이 끝이 아니야. 속 시원하게 뭐가 끝난 게 없어 지금. 야, 미쳤네 이거 DLC 분량. 여기서 그냥 끝낼 리가 있나요? 저거 봐, 새로운 미션이 발생했대잖아. 와, 이게 하루 만에 끝낼 분량이 아니었네 이제 보니까. 지금 선택의 기로 서있는데. 잠깐만요. 그 길리엄 미션이랑 DLC 안 사도 할 수 있었던 볼테스 N 그 오우감이 나오던 미션 제외하고 DLC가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이 검은 생각까지 들어가면 10개거든요? DLC 미션 몇 갠데? 잠깐만. 이거 정보 올라와 있을 거야. 내 며칠 전에 보도자료 올릴 때 봤던 걸로 기억해. <gasps> 아니다, 잘못 봤다. DLC가요, 추가 area 미션은 13개고요. 추가 함내 미션이 17개래요. 그러니까 함내 미션은 이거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제외하고 요런 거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이게 17개가 된다는 거고, 에이스 토큰은 아마 제외하겠지? 이게 깨면 늘어나는 거잖아. 그치? Offensive, defensive, one turn. 하... 토 나온다 야.
개 많네. 이거 오늘 안에 못 깨요. 저 하루 만에 못 깨요. 죄송합니다. GG 칠게요. 지금 이미 새벽 3시고요. 자야 돼요. 유튜브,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유튜브에 뭐 한 1시쯤 끝내고 2시 정도까지 유튜브에 등록을 마치고 업로드를 끝내고 공개 돌려놓은 다음에 자거든요. 제가 보통. 늦으면 그 다음날 아침에 하고. 근데 이거는 유튜브고 나발이고 <laughs> 진짜 유튜브고 나발이고 자야 되나 지금. 나 뒤질 것 같아. <laughs> 네, 나머지는 내일 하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등록이 내일 될 테니까, 그러니까 18일 목요일날 될 테니까 욕한 거 아닙니다. 예. 미션 많으면 좋죠. 예, 저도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나는 다 끝내고 잘 생각이었었어가지고 지금 많이 지친 것 뿐이야. 오케이. 다음 파트에서 이어서 뵐게요. 힘드네. 많이 힘드네.